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50대 여성입니다. 제가 7년 전에 우연히 만난 보험 설계사를 통해 연금 상담을 받았었는데요. 당시에는 월 100만 원씩 15년을 납부하면 65세부터 죽을 때까지 매월 130만 원씩 받을 수 있다는 말에 믿고 가입을 했었죠. 그런데 얼마 전 가입한 연금 상품에 대해 알아보니 주가 연계형 연금의 수익률이 최대한 많이 나야지만 65세부터 130만 원씩 매달 받을 수 있다고 전해들었어요. 최저 보증이율이 나중에는 1% 정도밖에 안 되고 제가 받을 수 있는 최저연금액이 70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렵게 생활하면서 노후 준비를 하려고 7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달 납부했는데 너무 억울하고 지금부터라도 무슨 방법이 없는 건지 노후 보장을 제대로 하고 싶어서 사연 보냅니다. 제 노후 어떻게 하면 좋나요?
저희가 1부에서는 노후 대비로 주택연금을 고민하셨던 이계인 씨 모시고 얘기 나눴었는데 이번 사례는 노후 준비를 위해서 연금보험 상품에 가입하신 분입니다. 근데 정말 자식들 키우고 먹고 살다 보니까 어느새 이 노후가 코앞으로 왔는데 준비는 안 돼서 불안한 마음, 그리고 뭐 이제 다들 연금보험 가입은 하시긴 했지만 제대로 알지 못해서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연금보험 어떤 문제가 가장 많이 발생하죠?
문제가 발생했다라기보다는 오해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CI 보험이 있는데 이게 나쁜 보험이 아니라 내게 어울리지 않는 보험인 거거든요. 연금도 마찬가지로 이런 오해가 많이 있는데 연금액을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적게 받을 수도 있는 건데 이 상품을 권유할 때 설계사가 이제 많이 받는 쪽만 얘기하다 보니까 이런 오해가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는 거죠.
네. 저는 이제 연금보험 하면 무조건 이제 기본적으로 안전한 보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 그런 게 아닌가 봐요. 오늘 이 사연의 주인공도 무슨 수익률, 최저 보증 이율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 이게 무슨 얘기죠?
말씀하신 거에 답이 있습니다. 최저보증이라는 자체가 내가 납입했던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최저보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라는 거거든요. 연금보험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금리형, 그리고 주가연계형, 그리고 변액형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이자가 금리 자체가 올라가지 못하거나 내가 수익 자체가 올라가지 못하다 보니까 내가 수령하려고 했던 그 액이 좀 작았을 뿐이지 사실 기본적으로는 이자도 그렇고 원금도 다 보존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최저보존하는 부분 자체가 안전하다는 상품이거든요.
이 수익률을 기반으로 한다고 하면 원금 보장도 제대로 안 될 수 있다는 뭐 이런 건 아닌가요?
네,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모든 연금은 기본적으로 원금을 보장을 해줍니다. 일정 부분 수익률까지도 보장을 해주는 상품이 있어요.
네.
근데 원금이 보장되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 중에 한 가지는 이제 중간에 해지를 했을 때도 원금이 보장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연금보험으로 잘못 알고 가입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변액 유니버설 보험이라고 VUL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보험도 연금보험으로 잘못 알고 가입을 하셨을 때 원금이 보장되지 않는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렇다면 이 시청자분은 노후를 위해서 연금에 가입하셨다고 했는데 중간에 해지했다가 원금 보장도 안 될까 봐 지금 너무 걱정이 됩니다. 얼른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설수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저희가 근데 내용을 간단히 들어보니까 지금 원금 보장도 안 될까 봐 많이 불안하실 것 같아요.
네, 수익률이 최대한 많이 나와야만 65세부터 130만 원씩 매달 받을 수 있다네요.
수익률이 많이 나와야만 이만큼을 주겠다고 지금 조건을 걸었네요.
네, 네.
이게 지금 주가연계형 보험이 이 얘기인가요?
주가 연계, 말 그대로 거기 단어에 써 있듯이 종합주가지수에 연계해서 수익률에 따라서 이제 지급이 되는 상품인 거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일반 그냥 은행에서 판매하는 적금은 딱 정해진 금액을 주는데 이거는 다르다라는 것을 염두에 주셔야 합니다.
네. 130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지금 80만 원을 얘기하니까 굉장히 속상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목소리도 지금 너무 불안한 마음이 전해지는데 네 분께서 좀 도움을 정확하게 좀 주셨으면 좋겠네요.
떨리고, 네, 불안해요. 네.
이게 사실 이게 주가 연계형 상품이거든요. 이게 코스피 지수 200 지수에 따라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품인데요.
네.
사실 이게 과거에 2003년도부터 2008년도에 토대로 했던 주식이 계속 상향을 하고 있을 때 그 과거의 기준을 토대로 가져오다 보니까요.
네.
앞으로에 대한 미래를 예측하지 못해서 모기지 사태라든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수익률이 계속 올라가지 못하고요. 계속 그 자리만 맴돌다 보니까 수익률 자체가 계속 1%밖에 보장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수익이 안 나는 문제보다 좀 더 큰 게 이 시청자분이 제대로 설명을 좀 못 들었다는 부분이 있을 텐데.
어떤 보험 가입하느냐도 중요하지만은 그 상품이 어떤 건지는 설명을 제대로 듣고 가입을 하셔야 하는 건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냥 추천해 주는 거 이런 걸로 가입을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발생이 된 것 같아요.
사실 보험 가입할 때 믿는 사람, 아는 사람한테 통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을 제대로 듣는 기회를 그냥 놓쳐버릴 때가 많은데 저희가 늘 말씀드리는 게 제대로 확인하고 가입하시라고.
확인하실 때는요. 비록은 전문가한테 여쭤보시는 것도 정답이기는 한데요. 내가 과연 나한테 맞는 상품인지도 꼭 확인하기 전에 먼저 너무 앞단에 수익률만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나중에 연금을 어떻게 받냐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 부분을 좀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름이 사실 좀 생소해요. 이 주가 연계형 보험. 근데 이게 어떤 보험이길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한 거예요?
주식 주가 지수가 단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 연간 최고 36%를 드린다는 상품이에요.
네. 우와. 네.
근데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최저 1%는 보장을 해주겠다라고 했던 거거든요. 되게 좋아 보이죠? 네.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어쨌든 많이 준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네.
보험회사에서 최고 수익률과 최저 수익률 구간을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최고 수익률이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3%까지밖에 적용을 안 해주는 상품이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가 나게 되면 최고 마이너스 9%까지 적용을 시켜버려요. 매월 평가를 해서 1년치 평균값을 적용을 시켜주는 건데 이번 달에 3%가 나고 다음 달에 마이너스 9%가 나고 그런 식으로 계속 등락을 한다고 하면 1년치 평균이 <laughs> 마이너스가 되겠죠.
네. 어떻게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청자분처럼 1%밖에 적용을 받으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런 문제점을 모르고 36%를 준다, 뭐 1%를 준다 이렇게 하니까 그것만 보고 가입을 하셨던 거죠.
네.
만약에 이게 수익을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36%의 수익을 보시려면요.
네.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가 1,900 정도 되거든요. 내년에 4,000까지 돼야 돼요. 이게 가능할까요, 과연?
그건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7년 동안 최저 수익률 1%만 받으셨던 거고요.
네.
앞으로도 1%의 수익률밖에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사실 주식이 복불복이잖아요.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낼 수도 있지만 3대가 망할 수도 있는 게 주식이라고 하다 보니까 보험을 들 때 처음부터 좀 조심을 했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 이거 변액연금인가요, 이게?
주가 지수를 그냥 반영하는 상품인 거예요.
이런 거에 가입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으면 콕 좀 집어서 알려주실래요?
네, 연금을 보험으로 준비하는 이유는 원금이 소진되더라도 살아만 있으면 약정한 연금액을 지급한다는 데에 있는데요. 연금보험 가입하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은 연금 적립액이 쌓이는 동안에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증을 해주는지, 또 연금이 지급되는 기간 동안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인 재테크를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연금보험 왜 가입하시죠?
받으려고 하는 거죠.
네, 내가 노후에 연금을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수익률 자체를요, 너무 한쪽에만 너무 몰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을 받는다고 한다면은 그 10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는 변액연금형, 40만 원 정도는 뭐 변액형, 뭐 금리형, 뭐 이런 식으로 20만 원 얼마큼 이렇게 좀 나누어서 우리나라 경제 상황에 맞게 좀 흐름에 맞게 좀 더 이렇게 분포를 해서 준비하시는 게 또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해야 되는 최선의 방법이 뭔지 그 마지막으로 한 번만 좀 정리해 주실래요?
네, 지금 최저 1%밖에 앞으로도 수익률을 기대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계신 거는 좀 해약을 하셔서 목돈을 한 번에 거치할 수 있는 일시납 연금이 있으세요. 근데 최저 5%는 보장을 해주거든요.
네.
그 해약한 금액을 한 번에 일시납 연금으로 거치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손해는 물론 보시겠지만 5%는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그 금액들이 다 만회가 되시겠죠. 65세에 연금 수령을 한다고 하면 월 55만 원 정도 이제 수령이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이 정도는 좀 부족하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8년 납입기간이 남아있으세요. 이거를 좀 더 이율을 볼 수 있는 변액연금으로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현재 예시 수익률로 65세 때 받는다고 가정하면 월 63만 6천 원 정도 받으시게 되거든요. 그럼 일시납연금에서 55만 원, 변액연금에서 63만 원, 총 119만 원 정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금리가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만기에 수령하는 액은 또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 이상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것도 좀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변액 연금보험으로 가입할 경우는 방금 설명해 주신 내용을 토대로 본인에게 잘 맞게 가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 내가 변액이 안 맞는 것 같다 하는 분들은 이런 분들에게는 어떤 연금보험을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연금보험이라는 것은 생명보험사에만 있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하고요.
네.
만약에 60세이신 분은 공시형 연금으로 가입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 외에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포트폴리오를 짜서 이런 구성을 다 해야 하기 때문에 항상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게 좀 예를 들면은 내가 이제 뭐 등산복이 편하다고 해서 집에 갈 때도 있고 그리고 산을 갈 때도 있고 근데 장례식장 갈 때는 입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선호하시는 연금만 이렇게 준비하시다 보면은 나에게 맞지 않는 연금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을 항상 유념을 하셔야 합니다.
네. 네. 어떻게 설명 도움 좀 되셨나요?
네. 네.
오늘 좀 많은 도움 되드렸으면 좋겠는데 잘 해결하시고요.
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또 전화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